아, 저희 또 커피 마시러 카페에 왔는데요.
저쪽에 있다가 이쪽으로 오니까 참 운치가 다르네요. 그때는 왼쪽으로 저쪽이 강이, 강이 보이고 막 그랬는데 지금 오른쪽으로 보이네요.
네.
네.
빨대 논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빨대 지금 환경적으로 문제가 심각하죠. 쓰면 안 됩니다.
그렇습니다. 어.
플라스틱하고 또 다른 종류의 이 빨대. 플라스틱하고 좀 개념이 다르대요. 플라스틱은 재활용이 되는데 빨대는 재활용이 안 된대요. 분리수거를 해도.
저한테 왜 갑자기 빨대 논란을?
아니 아니 그래 우리가 지금 빨대 쓰고 있잖아.
그럼 이거 있는데 뭐 안 써요?
그래가지고 그래서 제 의견은 그걸 인지 알았으니까 그전에는 몰랐고 심각성을. 근데 이미 사놓은 빨대가 이만큼 있는 거야. 어? 그러면 집에 이제 빨대가 이만큼 있어. 그럼 그 빨대가 이제는 환경적으로도 안 좋으니까 빨대를 이제 안 쓰자 운동. 그래서 안 쓰려고 해. 그럼 집에 있는 이 빨대는 어떻게 해야 되나? 이제 새로 종이 빨대든 아니면 빨대를 안 쓰든. 근데 빨대를 안 쓸 순 없어요. 이제는 모르겠어. <laughs> 이제는 나이가 있어가지고 이 빨대를 없이 아를 마시면 아니가 너무 싫어.
시려.
나 서러워 진짜 솔직히.
시려. 근데 근데 우리는 빨대를
진짜. 그 난 이런 생각도 해요. 뭐
엄청나게 재활용하잖아요. 이거 내가 다 설거지해서 다시 도려놓은 건데.
저희도 요 일회용 빨대지만 한 십 회 이상 쓰긴 하죠.
십 회가 뭐예요? 내가 볼 때 한 달 쓰는 것 같은데.
근데 이제 저, 저는 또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빨대
그러니까 이걸 안 버리면 되잖아. 이걸 내가 그냥 쓰면 되잖아.
아 이거 위생상 좀 어느 순간 버려야지. 그리고 집에 빨대가 아직 삼십 개가 더 있어. 이 빨대는 어떻게 할 거냐고. 그러니까 내가 뭘 말하고자 하는 건 두 개야. 자, 일단 자, 내 말 먼저 들어봐.
근데
미국에서 선진국에서 지들은 어? 몇십 년 전부터 빨대를 썼어. 우리 어릴 때 빨대 되게 귀했던 거 알지?
빨대 귀했어요?
어릴 때 귀하지 않았어? 그래서 요거트 먹을 때 이렇게 받고 막.
저희 서울 어린이들은 그런 거 없었는데요.
그 빨대가 그땐 귀했는데.
빨대는 그냥 바나나에서만 두 개씩 들고.
그리고 이런 큰 빨대를 쓴 게 맥도날드 뭐 이런 데서 먹을 때 처음 써본 거야. 무슨 얘기인지 알지?
저희는 이게 환타병 따면 이걸 이렇게 넣어줬습니다.
응.
환타병에.
아니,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빨대가 귀하게 쓰고 쓴 지 몇십 년 안 됐다고 우리나라가 발전하면서 쓰고 프랜차이즈 들어오고 맥도날드 들어오고.
아니 근데 왜 화를 내세요 저한테? 제가 빨대 쓴 것도 아닌데.
<laughs> 아니 그 말하는 거야. 그래서 우리 쓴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그 전에 본인들이 먼저 써놓은 선진국에서 본인들이 다 먼저 써놓은 게 지금 환경적으로 쌓이고 있어가지고 지금 문제가 일으켰고 이제 아무튼 세계적으로 이거 쓰면 안 된다 돼가지고 다 안 쓰려고 하잖아. 근데 이미 생산돼서 우리 집에 삼십 개가 있는 이 빨대를 이제는 나도 안 쓰고 싶어. 안 쓰고 싶은데 이가 시리니까는 빨대는 쓰긴 써야 돼. 근데 빨대를 써야 되는데 이미 있는 빨대는 그러면 어떻게 하고 종이 빨대를 새로 사냐? 있는 빨대는 어떻게 하냐? 난 이 두 개가 궁금하다 이거지.
음, 그럼 제가 시키시는 대로 할 거예요?
아니, 아니요?
왜 물어봐요 나한테 그러면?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있는 빨대를 쓰지 마. 그럼 얘는 그럼 계속 집에 있어? 쓰지 말고? 그러면은 오 년 되고 십 년 되고 이십 년 되고 그냥 내가 집에 갖고 있으면 되는 거야?
삼십 년 되고 갖고 있으면 되는 거야?
우리 주방에서 안 썩을 겁니다.
그러니까 이게 갖고 있으면 되는 거야 그냥?
네, 갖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.
이사 갈 때도 들고 가고 계속 막 이민 갈 때도 막 갖고 가고 막.
<laughs> 나 아직도 이런 빨대 많이 쓰지 않아요?
아니 심각하니까 이제 그래서 빨대를 줄이자 이런 운동이 있는데 그러면 집에 있는 내 빨대들은 어떡하냐고.
아니 갑자기 근데 저한테 왜 그러세요?
아니 의견을 물어보는 거예요.
그냥 아 쓰세요 그냥. 삼십 개까지 쓰세요. 됐죠?
그래서 제가 말했어요. 나는 있는 빨대까지는 쓰겠다. 그리고 그게 더 환경을 저 그게 아끼는 것 같다. 있는 빨대까지는 쓰고 그 다음에 종이 빨대를 사든 뭐 쌀 빨대, 쌀 쌀로도 빨대를 만든대. 그래서 그런 파스타 빨대 같은 거. 그래서 그런 걸 쓰고 그거는 이제는 주 아니면 플라스틱 빨대 그걸로 이제는 계속 쓰겠다. 근데 그거는 선언이었어.
아 제가 시간이 없어요. 지금 가야 돼요 지금. 저 지금 열두 시 사십 분.
그래서 어떻게 해요?
어, 나 떨어졌어.
삼십 개 빨대 어떻게 해요?
아 쓰세요.
여보! 그렇습니다. 고민입니다. 아직도. 그래서 제가 빨대를 쓰는 모습을 보시고 저도 억울합니다. 저도 심각성을 알고 빨대를 안 쓰려고 하고 있고요. 있는 빨대는 어떻게 해야 되나? 이제 미니멀이거든요. 집을 비워야 되는데 그냥 버리면 그 또한 환경에 똑같이 해치는 거잖아요. 다 쓰고 버리자 이거였는데 아직도 고민입니다. 네.